안녕하세요, 꿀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겟 거래소에서 입금부터 시작해서 선물 거래를 하고 출금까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원화 입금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코인을 사서 비트겟으로 보낸 뒤 이 코인으로 거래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영상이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입금 출금하는 영상과 모의거래 방법을 다룬 영상에 아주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 먼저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평생 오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아직 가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 링크로 가입을 하셔서 앞으로 계속 주어지는 혜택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 비트겟으로 코인을 입금하기 위해선 입금 주소가 필요한데요. 왼쪽 하단에 어셋, 자산 버튼 클릭, 상단에 있는 스팟, 현물 지갑 클릭. 그러면 이곳에 입금받을 코인명을 검색해 줍니다. 저는 트론 티알엑스를 가지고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클릭. 제일 하단에 Deposit 입금 클릭. 그러면 이렇게 트론 입금 주소와 큐알코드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복사해서 업비트에 붙여 넣어 주시면 되는데요. 다음으로 업비트로 와서 여기는 업비트 메인 화면인데요. 비트겟으로 입금하고자 하는 코인을 여기서 구매해 주세요. 저는 트론을 구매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가격과 수량을 설정하셔서 매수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저는 시장가로 구입을 해보겠습니다. 매수 최대로 하고 확인, 확인. 여기서 거래 내역 클릭, 체결 클릭. 그럼 이렇게 방금 매수하신 트론이 있습니다. 확인을 하셨다면 뒤로 가기를 누르셔서 메인 화면 하단에 입출금 클릭, 그럼 방금 구매한 코인 클릭, 출금하기 클릭, 확인, 출금 수량 최대. 조금 전에 비트겟에서 발급받은 코인의 입금 주소를 여기다 붙여 넣어 주십니다. 다시 비트겟으로 가서 복사, 붙여넣기, 동의 체크, 출금 신청, 아니요. 이 채널 인증까지 하시면 코인 출금이 완료되고요. 한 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 비트겟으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비트겟 메인 화면 오른쪽 하단 Asset 자산 클릭, 상단 두 번째 Spot 클릭. 여기에 보시면 조금 전에 입금한 트론이 들어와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의 원화처럼 사용되는 stable coin인 테더 유에스디티로 바꿔주셔야 하는데요. 하단에 Trade 두 번 클릭, Spot 현물거래 클릭, 상단의 두 번째 Spot 확인하시고요. 여기를 눌러서 우리가 팔고자 하는 코인을 검색합니다. 저는 티알엑스 유에스디티를 검색하겠습니다. 여기 Sell 클릭, 저는 마켓 시장가로 팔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드래그해서 백 퍼센트로 만들어주고요. Sell 티알엑스 클릭, 이 주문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Confirm 확인 클릭. 자, 트론을 팔았고요. 다시 Asset 자산, 트론은 빵이 됐고 유에스디티 테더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죠. 이제 이 테더를 Spot 현물 지갑에서 Futures 선물 지갑으로 옮겨서 선물 거래를 하게 됩니다. 이쪽에 Transfer 클릭, From Spot 현물 지갑에서 to 유에스디티 and Futures 선물 지갑으로 보내시고요. 코인은 유에스디티 확인하시고 그 다음 이동하고자 하는 양은 All, 그 다음에 Confirm Transfer 클릭하시면 이렇게 성공적으로 전송되었다고 나옵니다. 이제 선물 지갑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상단에 Futures 선물 지갑, 상단에 Futures 선물 지갑, 선물 지갑에 이렇게 테더가 와 있네요. 가운데 Trade 두 번 클릭해주세요. Futures 선물 거래 클릭, 상단에 코인이 유에스디티 M인 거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선물 거래가 가능한 리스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코인을 검색해서 클릭해 줍니다. 저는 이더리움으로 해볼게요. 이제 마진 모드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요.
Cross 교차, Isolated 격리 선택하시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내용이 이해가 잘 안 가신다면 모의거래 영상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두었으니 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기를 눌러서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세요. 진입 가격을 선택해 주시고요. Limit, 지정가, 마켓, 시장가인 거 앞 시간에 말씀드렸죠? 여기서 주문할 양을 설정해 주세요. 여긴 제가 이용할 수 있는 잔액이에요. 다음 여기를 클릭하시면 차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시간대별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고 구입하실 코인 가격이 오르는 것에 베팅하시려면 long 포지션에, 내려갈 것 같으면 숏 포지션으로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문 내용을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요. Confirm 확인 눌러줍니다. 구입을 하시면 여기 밑에 이렇게 포지션이 잡힌 게 보이시죠? 여기 수익금과 수익률이 있고요. 여기 제일 중요한 청산가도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stop loss 설정법은 역시 모의 선물 거래에서 설명드렸으니 참고해 주세요. 이제 저는 포지션을 정리하고 출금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close는 시장가로만 정리하게 되고요. 이렇게 쭉 올려보시면 위에 있는 close는 지정가로도 정리가 가능합니다. 저는 밑에 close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수량을 조정해서 Confirm, 한 번 더 confirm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여기 포지션이 사라졌고 선물 지갑으로 테더가 들어와 있을 거예요. 확인해 볼게요. 오른쪽 하단 Asset, 자산 클릭, 상단에 Futures 선물 지갑 클릭, 여기 테더가 들어와 있죠? 이제 출금을 하려면 아까와 반대로 선물 지갑의 테더를 현물 지갑으로 옮기시고요. 현물 지갑의 테더로 트론을 구입하신 다음에 업비트로 출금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Transfer 전송 클릭, 여기를 눌러서 위아래 전환을 시키고 From U S D T and Futures에서 to Spot, 코인은 유에스디티 테더로 설정 확인하시고 출금 수량 All 클릭, Confirm, 뒤로 가기를 눌러서 spot 현물 지갑, 현물 지갑에 이렇게 테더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 테더로 트론을 사주시면 됩니다. Trade 두 번 클릭, Spot 클릭. 여기는 현물 거래창입니다. 코인은 티알엑스 유에스디티 설정해 주시고요. 여기를 눌러 검색을 합니다. 이번에는 buy를 눌러 구매를 해주셔야겠죠. 저는 빠른 거래를 위해서 시장가로 트론을 구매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량을 설정하신 다음에 Buy 티알엑스를 눌러주십니다. 이렇게 트론을 샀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Asset, 자산, 테더가 트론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출금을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Withdraw 출금 클릭, 트론 클릭. 업비트에서 트론 입금 주소를 가져와서 비트겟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수량은 All 클릭하시고요. 업비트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업비트 메인 화면 하단에 입출금 버튼 클릭해서 입금하고자 하는 코인 클릭합니다. 입금하기 클릭, 확인. 그럼 이렇게 입금 주소가 생성됐고요. 복사해서 비트겟에 다시 붙여 넣어줍니다. Withdraw를 클릭하시고 Confirm 눌러줍니다. 마지막으로 펀드 패스워드와 이메일과 핸드폰으로 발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하시고 Confirm을 누르시면 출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업비트로 트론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트론을 팔아서 원화로 바꾼 뒤 출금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